2020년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다. 세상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며 인간을 만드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다스리라고 명령하셨다. 무언가의 시작을 아는 것과 무언가의 목적을 안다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 이 세상의 시작이 누구로부터 시작되었고 인간의 존재 목적을 아는 삶과 그렇지 않은 삶은 확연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기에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주인의 개념은 그것이 무엇이든 주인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고 이와는 반대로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은 그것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이다. 쉽게 회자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다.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내 자녀라고 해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왜 자신의 마음대로 되지 않을까? 답은 의외로 간단하다. 그것의 주인은 자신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주인임을 명확히 선포하셨다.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다. 특정한 신을 섬기는 종교에서 사상이나 이념까지 그러한 종교들과 기독교가 본질적으로 다른 것은 창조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특히 특정한 신을 섬기는 종교는 그들이 섬기는 신들에게 자신의 필요를 요청하고 자신이 원하지 않는 상황은 일어나지 않도록 빈다. 자신의 주인이 자신인 것이다. 그러한 기독교인의 기도는 자신의 필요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한다. 자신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알기 때문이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대는 자신의 주인이 자신임을 강조하는 세상이다. 인간이 존엄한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의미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현대는 인간 자신이 자신의 주인으로서 존엄하다고 한다. 이러한 시대적 사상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부인할 수 없다. 선과 악의 기준, 옳고 그름의 기준이 하나님에게서 시대적 기준으로 혹은 자신의 생각으로 변질되었다. 모든 것의 기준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행복인 듯하다. 인권이 가장 큰 가치를 차지하는 요즘 자녀들에게 자신의 주인이 자신이 아닌 하나님임을 알도록 하는 것은 어머니에게 주어진 거룩한 소명이다. 이러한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 어머니들에게 요구되는 제일 중요한 것은 어머니가 먼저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헌신된 삶이다. 어머니 자신의 인생뿐 아니라 자녀도 자신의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실천하는 언행이 가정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야 한다. 이 글에서는 창조에서 알아야 할 내용을 자녀들의 삶과 연결시켜야 할 내용을 다루려고 한다. 여름 성경학교의 흐름은 창조 질서 사명이지만 본글의 흐름상 창조 사명 질서의 순서이며 어머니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자녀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형식으로 작성하였다. 1.
주인이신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의 가장 기본적인 차이는 뭘까? 너는 하나님을 믿지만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도 많지? 그런 친구들과 너의 차이는 뭐라고 생각해? 내가 생각하는 가장 기본적인 차이는 주인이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다른 것이라고 생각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많이 들어본 말씀이지? 맞아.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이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시작하고 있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라는 말씀이지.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 하나님께서 온 만물의 창조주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라 생각해? 늘 있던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창조주라는 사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라 어머니의 이런 질문이 좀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세상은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것, 그리고 나와 너희 또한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것에는 생각보다 많은 의미가 있어. 그 많은 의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거야. 세상의 주인도 너의 주인도 하나님. 어떤 것의 주인이라는 것은 그것을 주인의 뜻대로 할 수 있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세상도 너의 삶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뜻대로 할 수 있다는 거지. 잘 생각해봐. 내가 가지고 있는 너의 연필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 내가 쓸 수도 있고 친구에게 줄 수도 있고 어떤 연필은 사용하기도 하고 어떤 연필은 아끼느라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고 내가 내 연필의 주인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란다. 그렇다면 반대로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은 그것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는 뜻이겠지? 생각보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은데 대부분 아주 중요한 것들이야. 예를 들면 생명을 가지고 세상에 태어난 것, 그리고 부모님을 내 뜻에 따라 선택할 수 없었다는 것, 너의 내일 일을 알 수 없다는 것, 아무리 더워도 햇볕을 없애지 못하고 아무리 추워도 불어오는 바람을 멈추게 하지 못하는 것. 왜 그런지 아니? 그건 이 모든 것의 주인은 네가 아니기 때문이야. 창세기 1장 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거야. 너의 생명이, 너의 인생이, 너의 미래가 하나님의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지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
내 생각에는 너의 생명도, 너의 생활도, 너의 미래도 내 것이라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의 것이면 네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그러지 않잖니? 너의 주인이 내가 아니기 때문에 너는 언제나 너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지 여쭤보아야 해. 요즘 너희들 사이에 동성애도 존중받아야 할 것이라는 생각이 많지? 그러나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동성애가 악이라고 하셨어. 하나님이 선이라고 하면 선이고 하나님이 악이라고 하시면 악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인 것을 아는 사람들의 자세야. 엄마는 내가 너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너에게는 아무런 권리가 없다는 진리를 아주 진지하게 생각하며 살기를 바라. 그렇게 되면 너의 인생뿐만 아니라 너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 또한 하나님의 것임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될 거야.
맡기신 하나님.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들어 하나님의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였어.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무엇을 창조하셨는지는 다 알고 있지? 그런데 좀 이상한 점 없니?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주위를 한번 둘러봐. 지금 우리 주위에는 창세기에는 없는 것들이 너무 많이 있잖아. 분명히 창세기에는 빛, 어둠, 하늘, 바다, 해, 달, 식물과 동물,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했는데 지금 우리 주위에는 자동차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우주선도 있고 핸드폰도 있고 다 말하자면 끝도 없겠다. 참 이상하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을 둘러보면 분명히 창세기에서 볼 수 있는 세상과는 정말로 다르니 말이야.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동물들의 이름 짓는 일을 했는데 지금 사람들은 동물 이름을 지어주기는커녕 어마어마하게 다른 많은 일을 하고 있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하나님이 주신 상상력을 동원해서 한번 상상해보자. 만약에, 정말 만약에 아담이 죄를 짓지 않았다면 지금 아담이 살아있을 테고 그러면 지금 아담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 아담이 해야 했던 일이 동물 이름 지어주는 것이 전부였다면 지금도 동물 이름을 지어주고 있을까? 모든 동물의 이름을 다 지어주고 나서는 할 일이 없어 동물 이름을 바꿔주고 그랬을까? 아담이 죄를 짓지 않았다면 에덴 동산은 그 모습 그대로 유지되고 있을까? 그렇다면 문화와 문명이 발전하는 것은 죄 때문일까? 성경을 잘 읽어보면 이 모든 질문에 답이 있어. 가장 간단한 답은 이거야. 창세기에는 죄가 없는 곳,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에덴 동산이었는데 요한계시록에는 인간의 역사가 끝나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된 곳이 새 예루살렘 성이잖아. 동산에서 성으로 문화와 문명이 발전된 거야. 창세기에는 없는 것들이 지금은 있고 지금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다양하고 많은 이유가 여기에 있어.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마음껏 가꾸어 가라고 주신 거야. 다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 설명서가 들어있는 레고처럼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은 명령, 창조세계를 다스리는 결과로 문화가 등장한 거야. 물질문화, 정신문화, 대중문화 등 우리가 사는 환경은 모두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다스린 결과이지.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사랑으로 돌본다는 것은 자연이 훼손되지 않도록 잘 보존하는 것에서 출발해서 문화 또한 타락하지 않게 잘 다스리고 나아가 타락한 문화를 바꾸는 역할을 한다는 거야. 엄마에게 자주 하는 투정이 있지? 공부하기 싫다고. 공부는 도대체 누가 만들어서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공부가 무엇이고 내가 공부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세상을 다스려야 하는 인간의 사명의 답이 있어. 공부하는 이유가 뭔가요? 라고 질문하면 좋은 대학 입학, 좀 더 인정받는 직업, 자아실현, 더 많은 수입을 얻기 위해서라는 답만이 들어보았지? 그러나 공부하는 목적은 이것이 아니야. 다양한 교과목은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분야별로 쪼개어 놓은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연구하는 것이 공부야. 그런 공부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잘 다스리려면 그것을 잘 알아야 다스릴 수 있으니까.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잖아. 하나님이 너를 만드시고 너에게 주신 소명이 무엇인지 안다면 공부하는 것이 즐거움이 될 거고 너를 통해 발전될 하나님의 세상을 상상하며 성적에 얽매이는 공부가 아니라 소명의 공부를 할 수 있을 거야.
3. 질서의 하나님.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되 질서 있게 창조하셨다고 배웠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질서가 있어야 해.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질서는 6일 동안은 힘써 해야 할 일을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리고 주일은 함께 모여 예전에 맞추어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해. 요즘 적지 않은 학생들이 시험 기간이 되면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이 뒷전이 되기도 하는데 이렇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시라는 것이 삶의 중심이 아니기 때문일 거야. 인간이 받은 소명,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다스리기 위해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연구하는 것이 공부라는 것을 알면 예배를 빠지면서 공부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것인지 알 거야. 그래서 질서의 하나님을 본받아 질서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잘 구분하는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주인이 누구인지 구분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공부할 날인지 함께 예배할 날인지 구분하는 것도 말이야. 잘 구분할 수 있어야 질서가 생기니까. 그렇다면 내가 구분해야 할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해? 무엇을 구분해야 질서 있는 생활이 될까? 하나님께서 질서를 위해 인간들이 구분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 선악과라고 생각해. 선악과는 신이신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을 구분하는 장치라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만드신 세상을 사람이 다스리도록 하시기 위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 하나님의 세상을 하나님 대신 다스리게 하기 위해 사람을 다른 창조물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처럼 만드신 거야. 사람이 하나님처럼 창조되었지만 하나님이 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창조물을 다스려야 해. 창조주이신 하나님 피조된 사람을 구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처럼 창조된 사람은 하나님이 될 수 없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함을 표시해 놓은 것, 그것이 선악과 아닐까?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알게 하는 장치, 하나님과 자신을 구분하게 하는 장치 말이야. 창조주와 피조물을 구분하지 못하면 질서가 무너지니까. 신이신 하나님과 만들어진 사람을 구분하는 것, 즉 너는 하나님이 아니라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내가 부모님인지 자녀인지, 선생님인지 학생인지, 어린이인지 성인인지 구분해야 해. 이러한 너의 신분은 장소에 따라 바뀌겠지? 집에서는 자녀이지만 학교에서는 학생으로 말이야. 내 신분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을 때 내 삶의 질서가 생겨. 신분을 정확하게 구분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데 그 이유는 신분 구분을 정확하게 해야만 상황에 따라 해야 할 행동을 구분할 수 있기 때문이야. 신분에 따라 요구되는 행동이 있어. 자녀가 할 수 있는 일, 학생이 해야 할 일, 어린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거지. 자녀로서 집에서는 할 수 있는 행동도 학생으로서 학교에서는 삼가야 할 행동이 있어. 더 나아가 해야 할 일인지, 하지 말아야 할 일인지, 가야 할 곳인지 가지 말아야 할 곳인지, 말을 해야 할 때인지 침묵해야 할 때인지, 어린이가 할 행동인지 어른이 할 행동인지, 공부할 때인지 놀 때인지 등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해.
만들어진 사람이라는 것을 구분할 줄 모르면 하나님 앞에서 사람다울 수 없어. 마찬가지로 부모님 앞에서, 선생님 앞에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구분하지 못하면 자녀답게 학생답게 행동하기 어려울 거야. 어린이가 성인 흉내내는 것, 어린이가 대학생 문화를 즐기는 것도 아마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정확히 구분하지 않아서일 거야. 구분하지 못하면 질서가 아닌 혼돈이 생겨. 무엇보다 구분해야 할 너의 신분은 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야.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신분은 너의 모든 언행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어야 해. 한번 상상해봐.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알고 지금 자신의 신분에 맞는 행동을 책임감 있게 하고 있는 세상을 얼마나 멋지고 질서 있겠니? 비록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지 못한다 해도 예수님을 믿는 엄마와 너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해야 하지 않겠니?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하셨다. 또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지 못하면 이 세대의 풍조에 휩쓸린다고도 하셨다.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세대의 핵심 가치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 아닐까? 그렇기에 창조주가 배제된 인권이 온 나라를 지배하고 있고 인권이 무시되면 마치 존재 자체를 부정당하는 것처럼 매도되고 있는 듯하다. 이러한 사상은 인간을 넘어선 모든 문화에 깊숙이 침투해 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뿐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처해 있는 학교와 공부, 그들이 즐기는 문화에서부터 사소한 신생 언어에까지 말이다. 문화는 알게 모르게 우리들의 사상과 삶에 스며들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기는커녕 이 세대에서 인정하는 삶을 살고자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있다. 이러하다 보니 이 시대가 말하는 행복 풍요한 삶, 성공에 헌신한 삶을 살며 이 세대의 풍조에 휩쓸리고 있음조차 깨닫지 못한다. 이러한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맡겨진 사명은 그러한 문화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변혁하고 개혁해 나가는 것이다. 정신문화, 물질문화, 그리고 대중문화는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다루신 결과이지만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이 만들어낸 왜곡된 것들로 가득 차 있다. 인간들에게 주어진 소명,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다스리라는 명령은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사랑하는 것처럼 문화를 사랑하되 타락한 문화를 보며 가슴 아파할 줄 알며 그 문화가 하나님의 의도대로 발전되는 것에 자신의 삶을 투자하는 것으로 드러나야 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창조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힘이 필요하고 그 뜻을 자신의 삶에 실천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 가정에서 자녀를 교육하기 위해 어머니는 먼저 자녀가 누구의 것인지 명확히 하고 그 자녀에게 주어진 소명을 위해 공부함 성적이나 더 나은 삶이 아님을 알아야 하고 자녀가 질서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교육과 성실한 훈계를 해야 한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머니 자신도 자라가야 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성장하려는 의지와 행동이다.